우리도 실로암으로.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날 때부터 맹인이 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세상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빛이 무엇인지, 사람의 얼굴이 어떤지, 자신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조차 알 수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그를 보시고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뜻밖의 명령을 하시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즉시 눈을 뜨게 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죠. 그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실로암까지 걸어가야 했고 사람들의 시선과 불편함을 견뎌야 했지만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종의 자리에서 기적이 일어났고 그는 믿음으로 새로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실로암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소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내신 자리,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야 할 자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우리 각자의 실로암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용서하는 자리, 회개하는 자리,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하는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적은 그냥 기다린다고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은 후 그 말씀에 반응하여 믿음으로 움직일 때 일어납니다. 보이지 않아도 확신이 없어 보여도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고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오늘 우리도 눈을 뜨게 된 맹인과 같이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실로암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이는 믿음의 하루, 실로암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보이지 않아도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실로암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무르지 말고 주께서 보내신 자리로 가게 하시고 순종의 걸음 위에 새 빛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